이거 빼고, 아, 지금부터 걷어붙이고 몇 개인지 세봐요. 하나, 자, 하나, 둘, 자, 일곱이요. 자, 아직 많아요, 시청자분들. 자, 여덟이요. <laughs> 자, 아홉이요. 자, 아직 많아요, 시청자분들. 장사 안 끝났어요. 자, 열이요. 자, 열. <laughs> 아이고, 진짜 내가. 자, 와, 이번 거 왕건이다. 와, 살봐. 야, 11개요. 와, 이거 진짜 미쳤네. 레전드다. 14개요. 자, 14개. 살 다 실한 겁니다. 14개. 또 있습니다. 자, 15개. 돌파 15개요. 이거 부서져서 그래요, 여러분들. 17개요. 와, 왕건이다. 와, 졸라 크네, 이번 거. 17개인데 부서졌네. 17개요. 자, 내가 못 먹는다 했잖아요. 자, 이제 마지막 한 개 같아요. 자, 와, 몇 개? 18개? 내가 못 먹는다 했잖아요, 시청자분들. 4만원에. 여기 감자하고 시래기 또 들었어요. 아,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또. 이거 하나로 쳐. 와, 20개, 거의 20개. 내가 안 시킨다 했잖아요, 여러분들. 내가 중짜만 하자 했잖아. 자, 이렇게. 자, 짠. 아, 요걸로 가고. 아, 자, 한숨밖에 안 나온다, 양 많은 거. 사람이 먹기 전부터 지친다는 얘기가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국물은 잠시 후에 제가 끓여서 한 번 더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맛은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 감자탕 맛이에요. 뭐 별다른 뭐 특이점 없습니다. 살벌하다, 살벌해. 아니, 근데 주변에 이런 데 있으면 여러분들도 시키겠다. 여러분, 사장님이 제 방송을 봐서 이렇게 준 게 아니에요. 원래 이래요, 여기는. 아, 진짜 웬만하면 되게 꼼꼼하게 먹는데 여기는 꼼꼼하게 안 먹게 되네. 그래도 좀 꼼꼼하게 먹을게요, 여러분들. 골 사이사이를 먹어야지 감자탕이 제왕이야. 자, 드디어 한 개 클리어. 자, 짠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 또 짠해요. 자, 한 잔당, 예, 뼈 한 점. 아, 이게 뭐 한우도 아니고 그렇게 먹어도 돼요. 오늘 저는 양 많으니까. 이렇게 해서.
감자탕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통 어디서 먹어요? 대전은 이제 이바돔 같은 데 있고 조마루 감자탕 같은 거 유명하고 막 이러거든요. 서울은 어디가 유명해? 여기 대전 총구석이라 죄송합니다. 체인점밖에 여러분들한테 얘기해드릴 게 없어요. 이렇게 또 <laughs> 진짜 이게 좀 국물이 나와야지 여러분들하고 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그냥 미리 말씀드릴게요. 저 이렇게 많이 못 먹어요, 시청자분들. 제가 이거를 많이 먹으려고 시킨 게 아니고 그냥 저기 대세라는 친구가 후원 많이 싸서 시킨 거예요, 시청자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저한테 막 지금도 막, 아, 저거 몇 개나 먹을까 이렇게 기대하신 분들 은근히 손꼽아 있을 거야. 막 저 못 먹어요, 여러분들. 예. 남다른 감자탕이요? 거기 순살 감자탕도 있지 않나? 자주 먹었는데. 짠. 예, 많이 먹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 좀 제발 오해하지 마세요. 아, 근데 진짜 많다. 와, 이거 살봐. 다 살이야. 이거 와사비장에다 찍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런 거는 와사비장에다가 이렇게 해서 찍어가지고. 이거 다 살. 도끼 같네. 아, 맛깔나네. 근데 맛있네요. 간만에 먹으니까. 한때 진짜 이 집에서 제가 안 시켰던 이유가 이거였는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노가다 안 하고 노가다 느낌이야. 아, 모르겠네. 근데 러브김치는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블로그 왜 하고 싶어요? 하지 마요. 저처럼 중독되면 큰일 나요. 부업하려고? 그냥 결혼하니까 이제 이렇게 돈 아끼려고 하는 거야? 하지 마. 한번 빠지잖아? 거의 복권 그거야. 뭐지? 뭐라고 해야 되지? 도박이야, 도박. 블로그. 목숨 걸게 돼. 그러니까 막 그냥 간간히 한두 개 하는 게 딱 좋아요. 저처럼 부업식으로 되면은 인생 고달파져요. 네, 이게 처음엔 되게 좋아요. 재밌고. 근데 배부른 소리가 아니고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간간히. 시집 가서 할 것도 없고 집에서 블로그 그게 맞긴 해. 그게 최고의 신부감이긴 해. 저번에도 내가 얘기했잖아. 그건 맞지. 근데 여러분들 얘기 안 하시나요? 이것만 보고 있고 나 이거 안 먹을래 여러분들. 이거 나 이거 안 먹어. 이렇게 얘기들을 안 해. 여기 술먹방 토크인데. 아, 여기만 하면 정신대가리 없네. 아, 진짜 사람 피 말리네 진짜. 아, 진짜 입으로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네. 씨. 아, 왜 저렇게 조용들해 진짜.
아, 여러분들 뭐 채팅 좀 쳐주세요. 예, 부탁 좀 드릴게요. 소리 질러서 미안한데. 벌써 뼈 이거 봐. 신물난다, 신물나. 새로 살구 맛이요? 모르겠어요. 아직 지금 새로 살구 맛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서 그래요. 와, 소주 한잔 할게요, 여러분들. 블로그는 근데 사용함에 따라 다른 것 같아. 저기 대세 친구는 사업하면 돈 주고 맡기면 되지 뭐하러 뭐 블로그를 해. 나처럼 시간 남아도는 사람이나 저기 러브킴 씨나 같이 주부님들이 그래서 많이 하는 거야. 부업하는 거지. 한 달에 뭐 10,000원씩만, 한 2, 3만 원씩 주면은 알아서 해줘. 좋아요 따박따박 눌러주고, 거기에, 그 뭐지, 따리수 채워주고 그래. 다 업체 끼고 하는 거잖아. 자, 한잔 하겠습니다. 예, 짠할게요. 다 여러분들 올바른 소통이 필요합니다. 시청자분들 소리 질러서 너무 죄송해요. 제가 좀 진짜 너무 좀 정신이 없네요. 아우, 일단 살구소주는 또 어떡하냐. 짠. 와이프가 우리 놀러간 거 기록한 거, 아, 그럴라고 애기하고? 그럼 좋지. 아우, 뜨거워. 그 유튜브 이런 데 하는 거보다는, 그치, 블로그가 좀 개인적인 일기장 같이 요즘에는 옛날 싸이월드 마냥 많이 쓰지. 와, 근데 진짜 살 많다. 이게 살이 막 다, 야, 이렇게 살살 말라진다. 살살 말라져. 소리 질러서 더 좋다고요? 죄송한데 러브킴씨 새디스트예요? 오빠 찰싹찰싹 때려줘요. 이 밤에. 아, 미안합니다. 예, 약간 성향이 보이네요. 예, 밥 먹을 때. 예, 밥 먹을 때 때릴 수 있죠. 예, 닭도리탕 먹을 때 때려야지 또 이제 잘 들어가. 넣어야지 입에. 맛있네. 아, 여러분들 소리 지르면은 놀라잖아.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채팅 안 치면은 제가 할 말이 없어서 그래요. 밥 먹는데 왜 때리냐고요? <laughs> 소화 잘 되라고. 감자탕 대짜인가? 예, 대짜네요. 4만원짜리예요. 오늘 두 끼째인가? 아니요, 빵끼요. 저는 방송 주 시작하는 전날에 아예 안 먹어요. 여러분들 살쪘다고 갈굴까봐. 이게 직업이라 일절 금식하고 와요. 하루 공복이에요, 공복. 아, 진짜 많네, 근데. 와.
동준아, 나도 그거 하고 싶어 죽겠어. 내 성격 알지? 깔끔쟁이. 나 이거 녹화 들어갔는데도 이거 못하고 있다. 이거 먹느라고. 나를 좀 쉬게 해줄 사람 없나? 아, 지금 점검이에요? 점검 이제 언제 풀려요? 3분 남았나? 점검? 좀 나를 좀 쉬게 해줘라. 모자 한번 정리할게요. 손 한번 닦고. 좀 10분이면은 뭐 점검 이제 풀리 되겠죠. 네. 이렇게 오늘 게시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이렇게요. 와, 나 마순인데 진짜. 감자탕 하면 이렇게 드셔보세요. 네, 무슨 느낌인지 알 거예요. 아, 근데 이 골마다 살이 있는 게 이게 진짜 대박이야. 한번 가리 좀 할게요, 시청자분들. 이렇게 <laughs> 1차전. 무슨 조개구이 무한리필에서 조개껍질 터는 줄 알았네. 아우, 한숨이 나와서 그래. 이게 다 살이라. 초점 잡히나요? 아니, 양을 많이 주면 살이라도 조금 주던가. 싹 다 살이라서 그래. 여러분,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이 있거든요. 오버로드라고 있어. 오버로드 같이 생겼어. 오버로드가 대갈통이 이제 살이고, 이게 예를 들어서 대갈통에 이렇게 동그랗게 모여있고 다리가 문어 새끼 마냥 이렇게 있거든. 문어 대가리 마냥. 이거 오버로드야. 비유를 좀 괴물로 해서 미안한데, 잠깐만 좀 쉴게요. 자, 애교건님 잘 먹을게요. 너무 고마워요. 네. 처음 또 해보신다고. 네, 제주도 사는 애교건님. 드디어 후원을. 자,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짠 좀 해주세요. 아, 그리고 여름님 써주셨는데, 이거 먹고 제가 한 잔 더 여름님 후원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짠 좀 해드릴게요. 너무 고마워요. 제 방송이 뭐 그렇게 뭐 오래된 방송인데도 노출이 잘 안 되는 방송인데 뒤늦게 또 팬 되셨다고 하니까 제가 앞으로 기억할게요. 자, 그러면은 다시 저는 감자탕의 노예로 또 시작됐다. 이게 감자탕 방송 제가 왜 짜증내냐면은 계속 이게 마우스를 못 잡으니까 깐따야 그러면은 장갑 끼고 하면 되잖아. 그럼 또 장갑 벗고 꼈다 하는 게 더 걸려. 이게 방송 진행 이래서 싫은 거야. 내가 이래서 정신이 없어. 근데 여기 이렇게 탑을 쌓잖아? 그럼 미친 새끼 되는 거지. 아까 이거 먹다 말았는데 이거 돌도끼 한번 이렇게 해서 누가 보면 진짜 호빵 먹는 줄 알았네, 호빵. 진짜 호빵이다, 호빵. 의류사업 한 적이 없고요. 그 옛날에 협찬사였어요, 협찬사. 호빵이야, 호빵. 다살이야. 뻑살 아니야, 심지어. 그러니까 빨간빛 보이는 거 보여요? 연골살. 이것도 와사비장에다가. 여기다가 약속했던 여름님하고, 예, 짠 한잔하고 여기 시청자분들하고 한잔 하겠습니다. 쿠키님 안녕하세요. 자, 이거 봐요. 제가 이렇게 못 드니까. 자, 짠. 여름님 자주 놀러오시고 너무 오늘 소중한 후원 감사해요. 3만원 되게 큰 돈인데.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막 실시간 방송에서는 좀 가공이 되지 않아서 변칙이 많아요. 근데 <laughs> 이상한 얘기 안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 막힌다, 감자탕만 보면. 웃긴 거는 밑반찬도 묻혀있음. 아, 진짜. 이게 또 이제 여러분들 국물 봐도 되겠죠? 나 국물 먹고 싶어. 원래 감자탕은 소주에 국물 아니야? 시래기하고? 참고로 여러분 시래기 밑바닥에 있어. 시래기를 안 준 게 아니야. 와, 나 국물하고 시래기 먹고 싶네. 씨부랄. 이거 우거지 감자탕이거든요? 과유불급이야. 나는 그리고 감자탕과 오늘 기싸움에서 졌어. 우거지 돌돌 말아가지고 먹어야 맛있는데 살 발라서. 인정. 그렇게 양 많아도 뭐 뽀도독하게 먹어야죠. 근데 애교건님은 제 방송에 후원 안 하실 듯 했는데 후원해주시고 너무 고맙네. 진짜 내 방송을 주기적으로 오시는 게 딱 팬심이 있으시네. 그래서 한 잔 더 해드릴게요, 제가. 한번 빨고 내가 한번 더 해드릴 테니까 자주 놀러 오세요. 지금도 카페가 하시는 거예요? 쉬신다고 하시나? 3개 정도 하신다고. 자, 한잔 하겠습니다.
제가 깐따님 방송을 수목금 봐요. 근데 채팅 처음 치고 그렇게 한 거예요. 너무 감사해요. 자, 카페 아니고 빵집이요? 예, 알겠습니다. 알고 있어서 그래요. 예. 예, 내비더 친구 어서와요. 아, 진짜. 양 많다. 자, 이제 국물 좀 붓게요. 우거지를 좀 건져, 우거지 일병 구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씨부라. 아, 뼈 많아서 우거지 못 꺼내는 거 역겹네. 아, 물 부으면은 이거 올라오나? 아, 진짜요? 너무 감사해요, 애규건님. 전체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물 부으면은 우거지 올라와요? 예. 아, 씨부랄, 진짜 짜증나네. 아, 우거지 먹고 싶은데 뼈밖에 없네. 아, 인생, 진짜. 아, 피곤해, 씨. 아, 진짜 왜 이렇게 양이 많아서 그런 거야. 아, 진짜. <laughs> 되겠죠, 여러분들? 무한도전 아니겠죠? 아, 오늘 살구 소주 해야 되는데 이지랄하고 있네. 우거지는 안 되네. 감자도 먹고 싶은데 감자도 여기 있네. 아, 기억하고 있네요. 예, 진짜 기억할게요. 예, 기억해줘, 이소라. 아, 나 방송 진행 루즈해지는 거 진짜 싫으네. 제가 싫은 거예요, 여러분들. 아, 이게 안 되네. 아, 진짜 미치겠네. 이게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팔이 두 개인데 계속 닦아야 되니까. 깊은 산속 웅달쌤 누가 와서 우거지 찾나요? 새벽에 깐따가 후원 받으려고 감자탕 켰다가 미친 새끼가 대짜리 시켜가지고 엄한 짓을 하네요. 깊은 산속 감자탕 정신병자가 이런 거 시키죠. 혼자서 <laughs> 이런 걸 누가 먹을까? 여러분들은 이런 무모한 도전하지 마세요. 잘 못해먹겠다. 우거지 조금 찾았다. 여기다가 살에다가 먹어요. 애초부터 저희 동네는 저렇게 안 줘. 여러분들 자주 시켜 먹는 게 뭐야 그러면? 시청자분들은. 자, 짠! 아니 여기 단골분들도 싹 나갔어. 어그로만 보고 재미없나봐. <laughs> 아니 후원 쏘는 사람들이 다 나가니까 사람이 매가리가 빠지네. 여기 더운다. 더군다나. 아, 감자탕은 진짜 한동안 안 할 것 같은데 더더욱 안 할게요. 네, 짠.
막국수 비벼놨는데 막국수에다가 여기다가 또 소주 한 잔. 여기 살이 많으니까 살에다가 싸 먹어도 될 것 같네. 이 집이 원래 족발집 했다가 바뀐 거예요. 감자탕이 사이드였는데 바뀌어서 이제 이거 변경된 거라 막국수는 그냥 족발집 맛이에요. 깐따 감자탕 양보고 <laughs> 맨날 나가서 가셨나 보더라고. 러브킴님도 갔어. 그렇게 재밌게 하는 사람이었는데. 아우, 재미없나 봐, 한국. 아니면 근로자의 날이라서 여러분들 너무 기를 뺐나? 자, 아까 우거지 빼놓은 거에다가, 아, 진짜 충격 먹을만해요, 여러분들. 내가 그래서 여기 안 한다 했잖아요, 진짜, 씨. 아, 드디어 드디어 여기 찬다. 라면 8개. <laughs> 나 진짜. 이 방송 뭐 하나 싶네. 아, 진짜. 아. 아구찜 시켰는데 딴 건 말이 안 되는데 파전이 맛있다고요? 그런데 많아. 사이드가 오히려 더 맛있는데 많아. 그지? 아, 참, 여러분들 죄송하다. 아휴, 씨, 한숨 나와. 이렇게. 하, 레전드 방송 레전드예요? <laughs> 그게 아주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어디서 그 랄파리가 이렇게 왔냐? 왜 그래? 알 깠나? 세게 버려야겠다. 아. 1만 개예요? 아, 한 개씩만 쓰면서? 그게 내비더야. 이거 좀 끓여야 될 것 같아요. 우거지가. 끓여야 돼요. 억세졌어요. 아, 재미없어. 오늘 방송 망했다. 와, 진짜 누가 보면 지금 시킨 줄 알겠다. 아.
울리 러브킴님이요? 아유, 러브킴님이 아니고 내가 얘기했잖아. 후원자분들이 오늘 일찌감치 다 나갔어. 그것도 이상해 뭔가. 자, 짠할게요. 성심당 왜 이렇게 유명해졌어? 그냥 어그로야. 마케팅의 승리야. 그리고 대전이 노잼이라 성심당밖에 그거 할 게 없으니까. 대전 시장이 야들아 마케팅의 달인이야. 딴 건 안 해. 대전이 지금 뭐 살기 좋은 도시 절대 아니야. 장난 아니야. 지금 지하상가에서 막 난리가 났어. 지금 대전시장 잘못했다고. 근데 그런 거 있잖아. 연예인 부르고 노잼이라서 지금 막 여기 지금 장난 아니야. 축제 되게 많이 해, 대전이. 그런 부분에서 성심당이 메인이야. 대전이 밀고 갈 게 없어서. 그러니까 대전 그 광역시에서 성심당을 엄청 빨아주고 있어. 그걸 니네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거야. 가뜩이나 이제 놀 데 없는 대전에서 그런 인스타나 유튜브나 쇼츠나 이런 릴스 같은 데 뜨니까 시청자분들 단순하게 믿는 거지. 세뇌교육 당하고, 아, 성심당이 맛있구나, 대전은 성심당이구나, 뭐 이런 느낌인 거지. 그러니까 맛을 떠나서 그냥 평범해요. 그냥 뭐 줄설 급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연돈보다 못해요. 연돈보다. 난 연돈 뭐 똑같겠지. 제주도도 아, 연돈 왜 줄 서요 하는 사람들 많겠지만은 뭐 값어치가 있는 줄을 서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값어치가 없는 줄은 나는 아닌 것 같아. 깐따야 너만 그런 거 아니야? 아니에요. 대전 사람들은 성심당 안 가요. 예. 칼국수 먹지. 누가 먹어 성심당을. 대전은 칼국수가 찐이에요. 칼국수가 찐. 맞지. 동민님이 누구죠? 13,900원은 무슨 피자값이야? <laughs> 옛날에 우리 때 배민 시절 전에 그 9,900원으로 콤비네이션 피자, 피자스쿨에서 팔고 이랬어. 그 13,900원은 또 황당하네. 아니 좀 참신하고 후원 중에 <laughs> 아니 13,900원 옛날 홈쇼핑을 떠나서 아 동민씨예요. <laughs> 아 동민이 너야. 아까부터 그냥 감초 역할. 아니 자, 아까부터 감초 역할 13,900원 또 센스 지렸네. 또 함박 웃음을 줘. 이빨 깔 거 하나 또 이제 소재거리 주고. 아 너무 고마워요. 14,000원도 아니고 13,900원. 지렸다 지려. 우리 때는 그래가지고 피자 9,900원에 팔고 막 이랬어. 배민전에. 팜플렛 시절에.
아, 너무 고마워요. 자주 놀러와요. 그리고 형이 오늘 빚져가지고, 예, 다음에 한번 오늘 방송에 짠 해주고 계속. 다음에 형이 꽁으로 짠 해줄게. 아무 데나 놀러와. 고마워. 오늘 재밌게 해줘서. 아까도 감초 역할 많이 해줘서 고마워. 아, 막 짜증이 나더라고. 막 재미도 없는데 막 시청자는 채팅 안 치니까. 근데 아, 이거 진짜 내 방송은 진짜 대단하다. 시청자분들이 살리네. 다음에 9,900원 한번 보내주세요. 예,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아, 소중하고 너무 고마워요. 저 근데 뼈대 한 번만 먹을게요. 여러분 또 안 먹은다고 뭐라고 하니까. 저 새끼 또 시작됐네 하면서 내가 이거 절반은 먹을게. 이거 왜냐면 감자탕은 남아도 집에 못 갖고 가는 게 이게 안 돼요. 포장해도 이게 막 쩔어가지고 안 되더라고. 제가 이제 거의 남은 음식들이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본집에 갖고 갑니다. <laughs> 잘 포장을 해서 뭐 아버지 드리고 막 이러는데 못 갖고 가는 게 보쌈, 족발, 닭발, 감자탕은 이게 늘러붙고 막 쫄아붙어가지고 이거 다 버려야 돼요. 결론은 여러분들 돈인데 최대한 이것까지만 먹어보고 라면사리까지 해서 라면사리 먹을 때 요걸로 갈 테니까 시청자분들하고 오늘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대전에 대전 칼국수 맛있나? 우리 이제 러브킴님이 대전분이라서 뭐 잠깐 얘기하자면은 김치 맛없어서 김치 없어서 안 가요, 대전은. 칼국수는 김치 아니야. 김치를 안 줘. 겉절이를. 그래서 안 가, 나는. 철칙이야. 나는 칼국수집 가면 명동, 여러분 명동 칼국수 알죠? 서울분들. 김치 맛있어서 가는 거잖아. 칼칼하니. 실비김치. 김치 맛있어서. 김치 안 주면 그냥 게임 끝난 거야. 김치를 그냥 그거 줘. 열무김치 줘가지고 안 가. 겨울에는 김치도 판다고요, 대선이? 아, 어느 지점이야. 네, 거기까지 얘기할게요. 지역방송이라. CMB 충청방송이 아니라. 아, 진짜 얼갈이만 줘서 안 가. 여러분들 내가 한 가지 좀 질문해도 돼요? 이거 먹으면서 이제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 욕할 것 같아서. 인생의 목표가 뭘까? 시청자분들은?